안녕하십니까. 한아시아 보이는 라디오 뉴스 최유경입니다. 2017년부터는 제30대 한인회가 출범합니다. 30대 한인회는 임부순 신임 회장이 맡게 되는데요. 아직은 준비와 구성이 끝나지 않아 기존 한인회로 문의가 이어지는 등 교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구성 및 진행사항 진척 정도를 임부순 회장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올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그 한인사회의 그 지방이라든지 그 외지에 떨어져 있는 분들을 전부 다 컨택을 해가지고 이 한인사회의 그 일원이 될 수 있게끔 그 모든 그 정보망을 갖다가 구축할 걸 우선으로 좀 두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너무 서로 연결망이 안 돼가지고 소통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지금 많이 해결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일단 그 한인사회 화합, 그 다음에 통합, 이런 걸 중점으로 둬서 일단 거창한 행사보다는 모든 한인들이 한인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게끔 구심점이 돼가지고 모든 일에 우리가 한인 임원들이 행사보다는 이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1984년도에 태국에 왔습니다. 그때 저희 부친이 여기에 먼저 사업하고 계셨고, 제가 그때 왔을 때만 해도 한국 교민들이 한 200여 명 그것뿐이 안 됐었습니다. 그때 와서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해외에도 있었지만은 결국은 태국에 다시 들어와서 여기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민사회 일한 거는 한인의 이사부터 상임이사, 그 다음에 부회장 하고 이제는 이제 회장이 돼서 교민사회에 뭔가 보탬이 될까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이 시작되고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교민들의 편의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구성이 끝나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1월 13일에는 방콕 한국국제학교에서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민부리에 위치해 있는 방콕 한국국제학교는 2001년 개교해 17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학생은 총 30명으로 6학년 4명, 9학년 8명, 12학년 18명입니다. 이번 졸업식은 학사보고와 상장 및 졸업증서 수여, 재학생 및 졸업생 연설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조영록 학교장의 회고사와 주태국 대한민국 임만규 총영사 및 임부순 한인회장의 축사로 학생들의 졸업을 축하하기도 했습니다. 조영록 학교장은 2002년 월드컵 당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었던 히딩크 감독의 말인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말을 인용하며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달라고 당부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저희 방콕 한국국제학교의 졸업식입니다. 2002년 개교하여 저희들 학교에 2016년까지 약 14회 졸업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졸업생은 초등학교 4명, 중학교 8명, 그리고 고등학생 18명으로 저희들 학교에 오늘 졸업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원래 저희들 학교 졸업생이 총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은 18명입니다. 그 18명 학생 중에서 13명은 이미 한국에 있는 대학으로 진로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진로가 결정된 대학은 원래 아쉽게도 서울대학은 저희들이 한 명도 못 갔고, 연세대학이라든지 고려대학, 그리고 경희대학, 중앙대학 등 이런 주요 서울에 있는 대학의 대부분 자기가 원하는 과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학생 5명이 지금 현재 3명은 태국 학교에 줄라꾸론 대학이라든지 대학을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고, 학생 2명은 지금 현재 취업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특이한 학생 한 명이 이 학생인데 한국에서 부사관 시험을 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졸업한 학생들에게 꼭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달라 하는 당부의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2002년도 히딩크 감독이 했던 말 중에 유명한 말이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해에 우리가 2002년에 세계 여러 도박사들이 예견을 할 때 한국이 16강은 무난히 갈 것이고 8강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예견을 했는데 우리 전 국민과 축구선수, 감독 다 합심해서 4강까지 올라간 우리 꿈을 이룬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야기도 있죠. 잠을 자는 자는 꿈을 꾸지만 깨어있는 자는 꿈을 이룬다 하는 이야기를 있습니다. 그와 같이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느리지만은 갈 수 있는 자기의 길을 꿋꿋하게 갈 수 있는 것을 꼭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조영록 학교장은 회고사에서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변화에 적응하길 바란다며 부단히 노력해달라고도 덧붙였습니다. 기쁨과 아쉬움의 현장에 한아시아 최하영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방콕 한국국제학교 졸업식 현장입니다. 졸업식을 앞두고 아주 떠들썩한 분위기입니다. 오늘 졸업 축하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방콕 한국국제학교의 9학년 안채희입니다.
오늘 졸업하는데 기분이 어때요?
그래도 아예 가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슬프진 않네요.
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나요?
이번에 9학년이라서 졸업하는 게 오늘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학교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학교는 일단 커요, 학교가. 그리고 시설도 좋아진 부분이 엄청 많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어요.
오늘 졸업 축하드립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방콕 한국국제학교 졸업생 박정희입니다.
오늘 졸업했는데 혹시 기분이 어때요?
처음에는 이제 졸업하니까 좀 뭔가 탈출된 기분 들고 그래서 되게 기분, 그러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끝날 때까지. 근데 막상 졸업장 받고 하다 보니까 좀 먹먹하고 가슴이 좀 아쉽고 그래요.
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었을까요?
저희는 다른 학교들보다 인원수가 좀 적어서요. 그래서 좀 많이, 그러니까 좀 서로 다른 학년들과도 같이 친한 편이고, 초등학생들하고도 같이 놀고, 약간 서로 이렇게 두루두루 잘 노는 그런 편이어가지고, 그냥 아이들과 그냥 평상시에 일상생활 할 때도 그냥 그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그냥 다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
학교 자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시내에서 좀 떨어져 있어서 되게 공기도 좋고 약간 좀 뭔가 자연과 <laughs> 하나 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네, 약간 그런 부분을 자랑으로 네, 말씀드리고 싶어요.
학교를 다니면서 아쉬웠던 점이 혹시 있었을까요?
아쉬운 점은 딱히 없었어요, 그렇게. 네.
졸업을 이제 하시게 되었는데 졸업하시고 앞으로 진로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가서 대학 생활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준비 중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국제학교, 한국국제학교 고등학교 3학년 박은빈 부모님 중에 엄마입니다. <laughs>
방콕 한국국제학교를 보내시면서 혹시 좋았던 점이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우리 한국에서 공부한 학생들하고 외국에서 공부한 학생들은 한국에 대한 문화라든지 이런 거 사실 잘 모르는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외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근데 여기 한인학교 다니면서 한국 문화라든지 그런 거는 100% 다 따라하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한 7, 80%는 한국이랑 생활을 똑같이 하는 학교 생활이다 보니까 그런 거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으세요.
그렇긴 하지만 한국이 아니다 보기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쉬웠던 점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나라 한국 같은 경우에는 현장 학습이나 그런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학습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어서 그거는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다니면서 제일 아쉬웠던 것 중에 한 가지가 체험 학습이 많이 없다라는 거. 우리나라 사회 뭐 문화라든지 그런 걸 체험할 수 없다라는 게 그게 제일 많이 아쉬웠어요.
오늘 졸업하시는 자녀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학교 생활하면서 좋은 점도 있었지만 좀 힘든 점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저희 우리 딸 같은 경우에는 내성적이면서도 굉장히 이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줄 몰랐었는데 중간중간에 굉장히 힘들었던 생활이 많았었어요. 그걸 극복해낸 게 공부를 뭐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혼자서 여기서 아침에 일찍 아침에 일찍 학교를 와서 저녁에 늦게 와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었거든요. 그 생활을 혼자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는 그것 때문에 다른 거는 뭐 고마운 건 없고 그 한 가지는 굉장히 제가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6학년과 9학년 학생들은 오늘 졸업식을 끝으로 방학에 들어가게 되고 12학년 학생들은 아쉬움을 남긴 채 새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상 방콕 한국국제학교 졸업식 현장에서 한아시아 뉴스 최하영이었습니다.
방콕 한국국제학교는 2001년 개교하여 초등학교 14회, 중학교 11회, 고등학교 8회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방콕 한국국제학교에서의 생활이 남아있지만 12학년 졸업생은 학교를 떠나 대학에 진학하는 등 새로운 곳에서의 생활이 시작됩니다. 졸업증서를 수여할 때는 선생님들이 졸업생 한 사람 한 사람 안아주며 아쉬움을 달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별의 아쉬움에 눈물을 보이는 학생들도 있었는데요. 졸업생 수는 적었지만 나누는 정만큼은 그 어느 학교보다 뜨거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합니다. 1월 7일 새벽 4시경 방콕의 도심가인 페타부리주에서 한국인 관광객을 태운 버스가 빗길에 미끄러졌습니다. 이 사고로 12명의 한국 관광객과 2명의 현지 가이드가 부상을 당했으나 부상의 정도는 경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상자들은 근처 무앙펫과 프라정끄러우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번 사고는 방콕을 떠나 후아힌으로 가던 중 페차부리주에서 관광버스, 트럭, 픽업 차량 2대가 잇따라 빗길에 미끄러져 충돌하면서 일어났습니다. 부상자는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뒤 귀가했습니다.
지난해 12월 30일부터 태국 남부에 쏟아진 폭우로 사망자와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피해가 큽니다. 2주 이상 지속된 이번 폭우로 사망자 25명, 실종 2명, 이재민은 100만 명 이상 발생했습니다. 이번 폭우는 동남아시아 우기인 몬순의 영향으로 기상이변으로 인해 최악의 물폭탄을 맞았습니다. 파타룽, 나라티왓, 얄라, 송클라, 파타니, 트랑, 나콘시 탐마랏, 수라타니, 품폰, 라농, 크라비, 프라차업 크리칸 등 남부지역 12개 주가 홍수 피해를 봤는데 남부로 오가는 일부 공항 폐쇄, 열차와 버스가 끊기는 등 일부 교통수단이 마비되기도 했습니다. 집을 비롯한 시설물들이 물에 잠겼고 피해가 복구될 때까지 잠정 휴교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번 폭우로 남부뿐만 아니라 태국 전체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 예상되며 피해액은 150에서 200억 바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하 와찌랄롱콘 국왕은 남부지역 홍수 피해에 큰 우려를 나타내면서 이재민을 도울 수 있는 효율적 방안을 마련하라고 지시했고, 프라유 총리는 30여 년 만에 최악의 폭우로 심각한 홍수 피해가 발생했다며 태국 국민은 위기를 넘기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비가 그친 뒤 태국 철도청은 16대의 남부행 기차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태국 철도청은 철로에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며 43번 방콕 수라타니 주행, 171번 방콕 수응아의 꼴록행, 173번 방콕 나콘시탄 마랏 주행, 167번 방콕 깐따넨 등의 총 16대의 기차를 운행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타이스마일은 최근 홍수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남부 지역인 끄라비, 수라타니, 핫야이, 나라티왓으로 가는 승객에게 임시 특별 가격인 999밧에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1월 9일부터 1월 20일까지는 해당 지역 항공권을 구입한 고객을 위해 무료 변경이 가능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현재 폭우는 그친 상태이며 태국 정부 측과 주민들은 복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태국 곳곳에서 계좌를 개설해서 기부금 및 난민 지원 물품을 지원받아 피해 지역으로 보내는 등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아직 19개의 고속도로 통행은 중지되어 있다고 태국 고속도로국은 전하며 손상된 교량 등 수리가 완료되는 대로 통행을 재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피해 복구는 정상화되기까지 1, 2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태국 남부 홍수 피해를 받은 12개 지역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관광지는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 관광청은 콜센터와 각 지역별 사무소를 통해 지속적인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안전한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5월 5일이 어린이날이지만 태국은 1월 둘째 주 토요일을 어린이날로 정하고 공공장소 무료 입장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태국의 어린이날에 각종 행사와 혜택을 최하영 리포터가 알아봤습니다.
태국은 어린이를 가장 깨끗하고 맑고 투명하다 하여 하얀 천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매년 1월 둘째 주 토요일을 어린이날로 지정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1월 14일이었습니다. 태국 정부 측은 어린이날이 되면 다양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태국 역시 한국과 비슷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부모 손을 잡고 나와 즐기는 모습이 곳곳에 보였는데요. 쇼핑몰은 어린이날 특수를 맞아 관련 용품 등을 판매하는 등 여러 이벤트를 준비해 부모와 함께 온 어린이 고객의 시선을 잡아두었습니다. 엠포리움에서는 푸미폰 국왕이 만든 음악 공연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미술 행사가 열렸고, 시암파라곤에서는 캐릭터 피카츄 공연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태국의 특이한 점은 어린이날에 경찰서나 군인들이 어린이날 파티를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이때 파티 참석은 무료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태국 정부 측에서 부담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린이날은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14세 이하에 해당하는 내외국인 어린이 모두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무료인데요. 이때 키는 140cm 미만 어린이가 해당합니다. 또한 이번 어린이날 당일인 14일에는 오전 6시부터 15일 오전 12시까지 어린이는 무료 승차를 했습니다. 이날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까지는 파야타이역, 오후 2시부터 5시까지는 마카산역에서 공항철도의 마스코트와 만화 캐릭터들이 어린이들의 눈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 밖에 오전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MRT 프라람까오역과 술란차칸 논타부리역에서 어린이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태국 정부 측은 어린이날을 위한 혜택을 마련해 두고 있었습니다. 이때 내외국인 구별은 없습니다.
태국 측은 어린이를 미래의 자원으로 소중히 여깁니다. 태국 어린이들은 자칫 무섭게 느껴질 수 있는 경찰 아저씨와 군인 아저씨들을 보면서 미래의 멋진 어른이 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는 1월 20일과 21일에는 고 푸미폰 아둔야뎃 국왕의 조문이 금지됩니다. 태국 정부 측은 1월 20일과 21일까지는 푸미폰 국왕 서거 100일로 조문 및 사남루앙 광장 인근에서 진행하는 모든 활동은 금지된다고 엄신 총리실 장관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또한 푸미폰 국왕 조문객들을 위한 음식 나눔은 기존 17곳에서 와포, 로얄 라따나 꼬신 호텔, 테와피롬 문간, 태국 정부 복권사무소, 완마 탄유 와랏 랑싯, 사남마낭 르앙 경마장 등 총 6곳으로 줄인다고 알렸습니다. 이번 조문 정지는 1월 22일에 다시 문을 열어 마지막 조문 시기는 따로 발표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